너 열심히 안 했니? 열심히 안
해야지.
마지막
이게 뭐지? 이게 뭐죠?
아, 세미 냄새. 너 야야야.
아, 미안해.
친해지길 바래.
그러니까 네가 오라 그랬지.
누가 제일
너무 길다.
지원이 아웃.
됐어.
아,
좋아, 좋아.
신데렐라 찍혔대요.
찍혔어요? 어휴. 오늘 로이 순환시대.
신데렐라.
아쉽다. 어떡해, 나 끝내기가 싫은 걸.
맞아.
나도 보고 싶을 거야.
나도 진짜로. 마지막이라 너무 아쉽다.
와.
어떡해.
그니까.
얼굴에 집에 보내지 말까요?
염통하는 거
가지마.
그래?
구경하실래요?
안 보내는 걸로. 하는 거 볼래?
아, 오늘 밤에 우리랑 만나는 거야? <laughs> 좋아요. 뜨거운 밤.
아, 지원.
왜?
왜 지원?
누가 박수 치셨어? <laughs> 아니요, 저는. 어? 아, 뜨거운 밤이라 했는데 얘가 나 싫어해.
아, 지원.
아, 왜요?
왜요?
따뜻하게 보내야지, 추우니까.
그렇죠.
예, 오케이.
따뜻하게 보내.
그만. 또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진짜 여러분 따뜻하게 항상 하고, 아, 나 너무 슬퍼. 나 오늘 여러 번 울 뻔했어.
오늘 끝나고, 오늘 끝나고 게임기.
마지막 동안. 오!
오, 좋아요. 여러분, 저희 요즘에 게임에 빠졌거든요.
맞아요.
저희 만나면 모르는 척 해주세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닉네임을 보면 아시겠지만 모르는 척 해주세요.
닉네임 너무 저희 같아서.
맞아.
게임 되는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몰라.
너만. 눈은 몰라요.
알아.
오인큐거든요.
근데 길드를 보면은 알 거예요.
모르는 척 해주세요. 맞아요.
다.
아, 맞아. 길드를
길드 갑자기 회사 이름이 또.
여러분, 협곡에서 만나요, 우리.
만나지 마요, 우리.
협곡에서 만나요, 우리.
협곡에서 만나요.
협곡에서 만나자.
근데 저 근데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모바일에서 만나요.
네.
저 오늘 포카 사인해서 드렸잖아요.
네.
오늘 저 뽑히신 분. 그거 모으면은 말이 되거든요.
우와. 어?
그거 모으세요.
진짜?
아, 그러면 오늘 포카에는 특별히 저희가 그거
지금 모아보세요.
맞아.
해놓거든요. 혹시 다 받으셨나요?
이게 몇 장인지도 랜덤이고 실제로 팬분들 앨범에서 나온 포카여가지고 제 거
맞아요.
개수가 랜덤.
포카에다가 다 모으면은 말이 돼요.
그 포스터도 혹시 받았어요?
이건 다 오늘 특전.
그거 그거 이따 비밀인가?
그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비밀은 아니겠죠?
비밀 아니래요.
비밀 아니래.
비밀 아니에요.
아니야. 오늘 진짜 멋있는 거 있어요, 여러분.
맞아.
맞아요.
나도 받아 싶었어.
오늘 마지막 팬사인만큼
여러분, 그래서 저희 가야 돼요, 이제.
그랬습니다. 맞아요.
어쩌죠?
자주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맞아. 여러분, 집에 보내기 싫지만 어쩌겠어요. 저희 왜 안 돼요. 아직 못 보낸 사이 아니에요.
맞아, 우리 그래도 아직 1월이라 볼 날은 많아요.
맞아요.
아직 1월이라.
아직 집에 보내줘야 돼요. 아기들은 집에 일찍 가서
아기들은 집에 가야지.
아기
아기도 가야지.
왜 아기들 많아요? 아기는 집에 가.
아기.
아기들 알죠?
아기 아기.
저분은 종족이 다르세요. 약간 디지몬.
디지몬.
아기 아니시고 디지몬이셨어요.
성대모사 잘 봤어요.
아기들 열심히 집에 가요.
아니야.
아기 잘 가.
Baby, my baby.
빠르게 한마디씩 하고 인사드릴까요?
좋아요. 세미부터. 누구 세미부터?
아, 그래요?
세미부터 한마디씩.
우리 아기들 오늘도 봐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가 많이 사랑해요. 빨리빨리 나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요. 알겠죠? 네, 알겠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사인팬 친구들 1월 <laughs> 사인팬 친구들 오늘 너무 슬프지만 그래도 잘 지내고 있고 저희가 한 몸짓에 한번 의미 부여를 해보세요. 저희가 왜 그러고 있는지 한번 왜? 작년부터 V앱을 한번 싹 가보세요.
Put your hands down.
싹 왜? 그러면 아주 다음에 난리가 날 거예요.
맞아요.
잘 지내고 있어.
안녕. 네. 자, 우리 아기 사인팬들 걱정하지 말고 언니들 곧 올 거니까 알겠지? 언니 누나 곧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뭐 많으니까 어디 가지 말고 쉴 틈 없이 찾아올 테니까 긴장 많이 해.
딴 데 가면 혼난다.
24시간을 우리와 함께 해야 될걸? 알겠지? 아기들 안녕. 잘 자.
24시간, 24시간,
24시간 내가 책임질 수 있어.
진짜 여러분, 우리 사인팬이들 <laughs> 정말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컸기도 하고 정말 오랜만에 봐서 더욱더 너무 소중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가까이서 이렇게 봐서 너무너무 즐겁고 이 시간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 영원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했어요.
진짜 끝이 안 날 것 같았는데 이렇게 오늘이 마지막으로 끝이 났어요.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희 제가 그럼 사자성어 있거든요. 백년가약. 우리는 사인팬 백년가약 알지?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백년가약, let's go.
Let's get it. 아, 여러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막방이고 막팬싸라 너무 슬프지만 그래도 마지막이잖아요. 다음에 있으니까 저희 같이 홈파티 준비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리고 TMI 오늘 제보카이 당첨 있어요. 당첨.
이제 제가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예.
짓기 싫지만 이제 지어야 할 때가 왔어요. 정말 팬싸 여러 번 하면서 이제 자주 와주신 분도 있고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정말 한 분 한 분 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기서 또 저러고 싶다 감동적인 멘트 할 수 있어 없어?
아니 감동적으로 응원해줬어.
승리. 고마워. 게임 중독이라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다 말하세요.
이제 저희 비활동기가 찾아오지만 저희는 비활동기가 아니니까 하하 컨텐츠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다들 알람 켜놓으시고 다들 잘 눈에 불을 켜고 한번 기다려보세요.
<laughs>
저희가 정말 정말 많은 걸 준비했습니다. 곧 2주년도 있고 되게 뭐 많은 게 있어요, 여러분.
맞아, 곧 2주년 2주년 2월 4일. 나 진짜 눈물 없잖아.
<laughs>
나 진짜 아니야, 울지 않아.
언니 운다.
<laughs> 진짜 너무 그만큼 진심으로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맞아요. 정말 정말 그리고 한 분 한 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맞아.
사랑해요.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볼까요?
네.
자, 좋아요.
저도 느기적 할게요.
지원.
느기적.
좋아요.
느기적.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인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해요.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사랑해요.
보이프렌드는 끝이지만 앞으로 끝은 새로운 시작이니까, 그쵸?
영원해.
항상 영원해 우리 영원히 우리
영원해 우리. 우리. 영원해 우리.
영원해 우리 안녕.
우리 언제나 여러분들 편.
조심히 사랑해요. 아기들 잘 자.
설날 잘 보내고.
잘 보내. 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잡히면은 밤도 같이 보내자.